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사자입니다. 10월 18일부터 붕어빵 장사를 시작했어요. 붕어빵 장사는 부업으로 하다 보니 주 4일 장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출근을 해야 해서 하루에 반죽 한 개씩만 판매하기로 했어요. 반죽 한 개는 5kg인데 다 팔려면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랑 정리 포함해서 총 3시간 안에 붕어빵 판매가 끝이 납니다. 팔다 보니까 장사가 너무 잘 되고 재료가 소진되는 시간도 점점 빨라져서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두세 봉지씩 팔아볼까 생각했다가 아무래도 다음날 출근도 해야 돼서 컨디션 조절도 해야 되고 가정에서의 역할도 있기 때문에 욕심을 내려놓고 그냥 장사할 때마다 한 봉지씩만 팔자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10월달 처음 기계를 내리고 판매했을 때에는 하루 평균 55,000원 정도의 매출이 나왔어요. 11월로 들어선 지금은 67,000원 정도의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그날 판매한 매출과 이제 재료비를 공책에 쓰고 있는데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꾸준히 하면 한 달에 순이익 60만원 정도를 벌 수 있다고 계산이 되더라고요. 정확한 순이익은 11월 말이 되면 영상으로 다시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대표적인 Q&A를 몇 가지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네이버에서 바로 폭풍 검색을 했습니다. 세 군데 정도 전화를 했더니 제가 사는 지역까지 납품을 해주는 업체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업체를 선택했습니다. 주로 어떤 식으로 운영되냐면 이제 붕어빵 재료를 만드는 제조업체가 자기들 재료를 쓰는 조건으로 기계를 임대해줘요. 제가 기계를 내린 10월 18일부터 내년 3월 31일까지 기계 임대비는 총 25만원입니다. 제가 드는 생각으로는 많은 붕어빵 제조업체들이 있는데 제조업체들이 웬만해서는 상황 평준화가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맛이 웬만해선 거의 다 좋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초코는 조금 맛이 없더라고. 초코는 어떤 느낌이냐면 누텔라 같은 그런 진한 맛이 아니고 기름이랑 안 어울리게 섞여 있는 둥둥 떠다니는 가짜 초콜릿 같은 맛이어서 그래서 그냥 바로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안 팔고 팥이랑 슈크림, 그게 원조다 보니까 제일 잘 나가고 제일 맛있고 검증되기도 했더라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기계를 내리면 담당자분께서 내려와 주시거든요. 기계를 들고 내려오셔서 기계도 세팅해 주시고 직접 만드시면서 교육을 해주시기 때문에 빠르게 배울 수 있어요. 만드는 건 단순하기 때문에 결국 제가 만드는 실력을 키워서 이걸 얼마나 노릇노릇하게 만들어서 판매할 수 있냐, 그게 관건인 것 같아요. 말로는 되게 쉬워요. 교육해 주시는 분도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뚝딱뚝딱 하는데, 와, 제가 막상 만들어 보니까 바로 타버리거나 반죽 조절이 안 돼가지고 말라 비틀어지거나 아니면 줄줄 새고, 처음에 그렇게 좀 엉망인데 계속 연습하면서 일주일 정도 지나야 이제 손에 익으니까 그제서야 색도 좀 이쁘게 나오고 이제 불 조절 그리고 양 조절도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지역에는 월수금 배달을 해주는데요. 판매량을 계산을 해서 전날 문자로 주문을 넣으면 담당자 분께서 재료를 가지고 와서 붕어빵 마차 앞에 있는 아이스박스를 같이 주시거든요. 그 앞에 재료를 넣어주시고 영수증도 넣어주시고 그런 식으로 재료를 받습니다. 신고는 어떡하나요? 저는 길가에서 판매하지 않고 사유지 안에 있는 샛길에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신고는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하루 매출, 순이익은 어떻게 되나요? 밀가루 반죽 하나가 5kg 기준인데 5kg를 다 팔면 67,000원 정도 나옵니다. 거기서 반죽값을 한 2만원 돈을 빼니까 그럼 4만원에서 45,000원 정도 남아요. 결론은 붕어빵은 자리만 따라준다면 충분히 돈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 가지 이유로 반죽 한 개만 판매하면 끝내기 때문에 일찍 마감하지만 10시 넘어서까지 한다고 하면 한 두세 봉지는 팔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순이익으로 계산했을 때 8만원, 12만원 정도 벌 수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여러분 붕어빵이든 잉어빵이든 일단 뭐든지 시작해야 눈이 트이고 돈도 벌 수 있습니다. 현실 RPG에 참가하세요. 이상.